그러면은 어떻게 마음을 다스리냐에 대한 얘기가 나와야 되잖아요. 신이 주신 가장 좋은 선물이 망각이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읽어본 적도 있고, 좀 빠르게 두 분의 관계가 개선되기 위해서 아니면 자신의 삶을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빨리 잊어버리는 게 참 좋아요. 그리고 감정을 말보다는 글로 표현하고, 그 사람한테 답장이 없거나 반응이 없다 그래서 상처받을 필요는 없어요. 내가 말한 것에, 내가 글로 써서 전달한 것에 만족하시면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주던 안 주던 그게 그렇게 상처가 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한 행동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내가 한 것에 만족하는 것을 좀 받아들이세요. 상대방은 내 맘대로 할 수가 없어요. 타인은 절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존재가 아니에요. 내가 내 맘대로 할 수 있는 건 나뿐인데 사실은 나도 내 맘대로 안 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근데 하물며 타인을 어떻게 내 맘대로 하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한 것, 내가 말하거나 내가 써서 줘서 내 마음을 전달한 것까지 그쪽에서 어떤 반응을 보이거나 보이길 원한다면 그 순간부터는 상처입니다. 그럴 바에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죠. 부부상담을 받아보시는 건 분명히 도움이 되고요. 그러니까 어떤 심리적인 위로의 차원이 아니고 두 분 사이를 중재할 수 있는, 그리고 두 분의 솔직한 감정을 전달해 줄 수 있는 부부상담을 받는 건 좋고요. 지나간 사건, 지나간 잘못된 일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하지 마세요. 남자친구나 여자친구랑 헤어졌을 때도 그 위로를 해줄 때 누군가가 먹고 영화 보고 방탄소년단 얘기하고 아니면 좋아하는 배우나 재밌는 이슈 이런 걸 얘기하면 잊어버리기가 쉬운데, 야, 그 남자친구 잊어버려. 그건 철수는 나쁜 애야. 철수가 너한테 그런 거는 걔가 인간성이 안 좋기 때문이고 철수는 너를 원래 좋아하지 않았어. 이런 말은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철수, 철수, 철수를 더 떠올리게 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잊으려면 다른 것에 좀 몰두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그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는 좀 지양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 가치가, 배우자가 바람을 폈다 그래서 나의 가치가 낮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나 때문에 핀 게 아니에요. 뭐 바람핀 배우자들이 보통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면 네가 날 외롭게 했어. 그 외로운 건 자신의 문제예요. 너한테 기죽어 지냈어. 그 기죽어 지낸 것도 자신의 문제예요. 네가 나를 기를 죽였어. 기를 죽여도 기를 죽지 않으면 되거든요. 본인을 컨트롤하지 못한 결과에 대한 자신의 합리화지, 배우자 때문에, 너 때문에 내가 이랬어 라는 얘기는 사실 잘 맞지 않는 얘기예요. 아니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잘못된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신의 가치를 그것 때문에 낮게 평가하지 마세요. 보통 오시면은 바람핀 배우자를 두신 분들이 하는 말이 제가 좀 잘했어야 됐죠. 제가 뭐 잘했다면 이렇게 안 됐겠죠. 근데 아니에요. 절대 본인이 잘못이 아니고 그건 제가 아까 설명했던 accident. <laughs> 발음은 안 좋지만 사고예요. 사고가 난 것뿐이에요. 인생에 사고는 한 번씩 날 수 있잖아요.
교통사고 나서 죽은 것보다 낫지 않아요? 감정적인 사고가 일어나긴 했지만, 정신적인 충격을 받긴 했지만 육체적으로 다쳐서 움직이지 못하는 남편이나 아내가 된 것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긍정적인 상황을 찾으세요. 이혼을 하려면 이혼할 이유를 찾고, 이혼 안 하려면 이혼 안 할 이유를 찾듯이 좋은 것을 찾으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조차도 좋은 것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이죠, 세상은. 음, 이혼은 최선의 방법이 아니에요. 화가 나서 이혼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나중에 후회합니다. 왜냐면 이혼을 해야 되는 몇 가지 이유 외에는 뭐 때리거나 아이를 학대하거나 아니면 병이 심하거나 재산을 너무 심각하게 빼돌려서 뭐 계속해서 빚을 진다거나 뭐 이렇게 이런 상황이 아닌 이상은 해도 해도 안 되는 케이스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이혼은 최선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으로 얻은 상처는 사람으로 해소가 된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 얻은 상처는 이 사람한테 해소가 된다는데, 그렇기보다는 남편하고 아내한테 상처를 입었다면 두 분 사이에서 회복을 해가는 것이 가장 회복도 정확하게 되고 더 좋은 삶을 사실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애들을 위해서 결혼 생활을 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애들 때문에 산다라는 말이 이십 세기 최고의 농담이라고 이야기한 어떤 명언가가 있거든요. 저 누군지 이름을 잘 못 외워요. 근데 그게 뭐냐면 저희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빠가 바람을 폈는데 엄마가 니들 때문에 돌아왔다, 집을 나갔다가 아니라 니들 때문에 살았으니까 니들이 나한테 보상해야 된다 하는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꽤 많아요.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 엄마는 애들 때문에 사신 게 아니고요. 애들을 두고 나가서 불편한 자기 마음 때문에 돌아온 거고, 자기가 살 수 있는 방법이 이쪽이 가장 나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아이들을 내가 기르고 내가 살아가는 인생에서 그나마 훨씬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이 판단하고 선택한 거지, 여러분 때문에 희생을 했다는 생각 같은 거는 하지 마시고, 또 지금 본인도 뭐 아내나 남편분들 혹시 이걸 듣고 있다면 내가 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그건 착각이에요. 아내분에 대한 이혼 안 할 이유를 찾는 것 중에 아이들이 있는 것뿐, 아니면은 남편하고 이혼하고 싶지 않은 이유 중에 하나에 아이를 넣는 것뿐이지, 아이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혼생활, 힘든 결혼생활을 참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때문이라고 아이들한테 주입하거나 말하지 마세요. 아이들 상처받습니다. 아이들 굉장히 무게감을 느끼고요. 그건 굉장히 아이들 정서상 좋지 않아요. 제가 남편하고 사이가 되게 안 좋았던 상황에서 둘째가 저한테 초등학교 때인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엄마가 우리 때문에 참고 있는 거 알아 라고 얘기를 하면 제가 그랬거든요. 아니야, 나는 아직까지 니네 아빠를 사랑해서 있는 거고 너네들 때문이 아니라 너네들 덕분에 이런 상황에서도 이렇게 행복할 수 있는 거야 라고 얘기해 줬거든요. 너희들 덕분이 아니라면 내가 지금 이렇게 행복할 수 있겠니? 아이 미소가 아주 그냥 활짝 피면서 온 집안이 환해졌을 정도로 얼굴에 빛이 날 정도로 웃어줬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 때문에 산다든지 니들 때문에 내가 이혼을 못한다든지 이런 얘기 아이들한테 하지 마세요. 진짜 부탁드립니다. 자신의 가치를 낮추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 가치가 굉장히 보잘것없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자신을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세요. 운동을 하셔도 좋고요. 일을 하셔도 좋고요. 책을 읽으셔도 좋고요. 자신이 뭔가 성장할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드는 것들을 작은 것 하나라도 하시면 돼요. 뭐든지 책을 읽어도 좋아요. 책을 읽으면 아무래도 생각이 잘하거든요. 뭐 유튜브를 찾아봐서 여러 가지 지식을 쌓는 것도 괜찮고요. 그런 것도 도움이 되고, 뭔가 운동을 해서 뭐 살을 빼본다든지 아니면 살을 빼지 않더라도 활기나 건강을 찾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정신건강에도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자, 오늘은 바람핀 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에 대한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다음번에는 부부관계를 조금 더 개선하기 위해 서로 어떤 노력을 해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눌게요. 어쨌거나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가정생활 꾸리시고요. 지난 시간들은 이젠 잊어버리세요. 여러분 다시 행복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